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오늘은 갑신정변부터 해가지고 동학농민운동, 갑오개혁, 그리고 이제 대한제국 선포까지 쭉 진도를 나갈 건데, 일단 이 부분은 그 전후 관계를 생각해 보면서 순서가 아주 중요한데요. 자, 갑신정변 바로 1884년에 있었죠. 자, 전 시간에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을 배웠어요. 근데 갑신정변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러시아도 슬금슬금 우리나라 내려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러시아의 라이벌은 또 영국이었어. 영국이 러시아가 한반도를 차지하는 거 영국은 못 보겠다. 그러면서 또 영국이 우리나라 남해에 거문도를 점령을 합니다. 지금 한반도를 두고 막 청하고 일본하고 러시아랑 영국까지 개입하고 지금 난리가 났죠. 자, 그런 분위기에서 차라리 중립국을 해버리자라는 중립국화 그런 의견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영국이 거문도를 점령을 한다. 아주 중요합니다. 거문도 점령은 갑신정변 이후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연도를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갑신정변이 1884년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라고 했죠. 바로 1년 뒤 1885년에 일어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시기에 이제 청의 내정 간섭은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는 부분이었고, 일본에는 쌀과 콩 이런 곡물이 대량으로 반출이 되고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쌀값이 폭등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그러한 혼란스러운 분위기에서 중립화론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차라리 이제 여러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노리고 있을 때 누군가 하나의 식민지가 될 바에는 그냥 중립화 해버리자라는 의견입니다. 유길준 그리고 부들러가 중립화론을 한다. 특히 유길준이라는 인물은 서유견문을 이제 쓰는 인물로 유명한데, 유럽을 쭉 다닌 뒤에 그런 유럽에 관련된 기행문을 쓴 거고, 유럽의 여러 국가들은 이러한 제도를 하고 있다. 우리가 이런 거는 좀 본받아야 된다. 뭐 그런 식의 내용입니다. 서유견문 그리고 부들러. 자, 그러면 이제 유길준과 부들러는 중립화론을 주장한 그런 분위기에서 자, 바로 1894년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로 넘어갈 때 하나 이제 추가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게, 쌀값이 폭등하고 이러한 분위기에서 방곡령을 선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방곡령을 선포한 사건은 1889년으로 바로 동학농민운동 바로 전이라고 좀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너무너무 쌀과 콩이 유출이 되니까 그것을 방지하는, 금지하는 그런 명령을 내린 건데, 일본이 방곡령을 선포하기 전에는 꼭 한 달 전에 통보를 해야 된다. 근데 우리는 한 달 전에 통보했는데도 못 받았다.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배상금을 지불하게 하는 반일 감정이 아주 커지는 뭐 그러한 사건이 있었다는 거 그냥 알아두고 그 다음에 동학농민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자, 동학농민운동과 이 갑오개혁은 둘 다 연도가 같기 때문에 1894년이 아주 중요한 연도입니다. 1894, 4로 끝나죠. 4로 끝나면 갑오로 시작합니다.
갑신정변도 1884, 자, 동학농민운동도 1894, 4, 그래서 갑으로 시작해서 갑오개혁인데요. 자, 일단 동학농민운동 먼저 순서를 쭉 설명을 드릴 건데, 동학농민운동은 반드시 그 운동의 순서가 시험에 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역시나 앞글자 따서 제가 정리해 드릴 겁니다. 제일 첫 번째, 자, 교조신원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1차 봉기, 고부농민봉기가 일어나는데요. 자, 교조신원운동 중에서 요거 아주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미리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보은집회라는 게 있습니다. 보은집회는 동학농민운동의 바로 직전에 1893년에 일어나고, 이 보은집회가 이 동학농민운동으로 이제 이어가는 하나의 연결다리라고 할 수 있는데, 그전에는 이 농민운동들이 좀 이제 그전에는 막, 우리의 그런 교조, 이제 교주랑은 좀 다르게 좀 조상이 되는, 그래서 교조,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줘라 이런 식의 종교적인 그런 집회였다가 보은 집회부터는 반외세 뭐 이런 느낌으로 반봉건, 좀 정치적인 집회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꽤 많이 모였어요. 이것을 배경으로 해서 바로 고부농민봉기가 일어나는 겁니다. 바로 전라도 고부군수 조병갑이 말 그대로 정말 갑질을 해가지고 이렇게는 못 살겠다. 그래서 고부 농민들이 일어나서 관아를 털고 거기에 있는 곡식들을 나눠 가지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고부농민봉기는 고부에서 일어나게 되었으며 조병갑의 탐학 때문이었다. 만석보를 만들어서 물을 막은 다음에 물세를 막 걷고 자기 아버지 공덕비를 세운다고 세금을 또 걷고 막 이런 식으로 완전 빌런이에요. 그래서 조병갑이 이런 식의 갑질을 했기 때문에 정봉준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때 몇 날 몇 시에 우리 일어나자라고 이렇게 쭉 편지를 보낸 것이 그게 사발통문입니다. 주모자를 알 수 없게끔 사발을 엎은 다음에 동그랗게 이름을 명단으로 썼다. 그래서 사발통문이라고 합니다. 자, 고부농민봉기 1894년 1월입니다. 자, 이게 제일 첫 번째 일어난 사건이라는 거죠. 1월. 자, 그리고 나서 백산봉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고부농민봉기가 일어났을 때 국가에서 그래 너희들을 벌하지 않겠다. 이제 조병갑이 왜 뭐 어떤 짓을 해가지고 니네가 이렇게 화가 났는지 알겠다. 이제 동학농민군들을 벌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놓고서 다시 이용태를 안핵사로 파견을 합니다. 이때 이용태가 안핵사로 파견을 해요. 안핵사라는 관직은 뭔가 농민운동이 일어나거나 뭔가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진상을 조사하는 그러한 관직인데, 안핵사 이용태가 내려오더니 동학농민군들을 막 잡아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는 너희들을 벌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해놓은 다음에 얘네들이 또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가둬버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농민군들이 막 일어나는 거 열받았어. 그래가지고 백산봉기, 자, 백산봉기가 3월 달에 일어납니다. 안핵사 이용태 때문에 화가 나서 백산봉기를 하게 되고 4대 강령을 발표하면서 제폭구민, 폭도로부터 백성을 구한다. 보국안민, 나라를 편안하게 하고 백성을 구한다. 막 이런 식으로 동학농민군들의 4대 강령을 발표하고 일어납니다.
근데 그때는 막 무기도 제대로 없어서 막 농기구로 싸우고요. 막 삽으로 싸우고 그 대나무 뾰족하게 이렇게 갉아가지고 이제 죽창으로 싸우고 그랬지만 이겼어. 농민들이 많이 화가 났기 때문에 황토현, 황룡촌 전투 4월에 쭉쭉쭉 승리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대의 곡창지대인 전주까지 점령을 하는 거예요. 자, 전주성을 점령을 했으니 농민군들은 이제 뭐 곡식도 많겠다. 이제 쭉쭉 이어갈 거 아니에요. 국가에서 농민군들을 진압을 못하니까 SOS를 하는 거야. 청나라 군대를 들어오라고 도와달라고 지원을 요청한 거예요. 자, 그러면 청나라가 파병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일본도 파병되게 돼 있어요. 요거 우리 이미 배웠습니다. 바로 텐진조약 때문이었죠. 텐진조약이 무엇이었느냐? 갑신정변 끝나고 나서 텐진조약을 맺었는데 이것은 청일이 같이 철수하고 우리나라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다? 같이 들어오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니까 바로 다음날 일본 군대 들어오는 거예요. 청하고 일본 군대 둘 다 들어오니까 이제 동학농민군들이 우리가 원한 건 이것이 아니었다. 괜히 우리 때문에 외국 군대까지 들어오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요청만 들어준다면 해산하겠다라고 정부랑 화해를 해요. 그것이 바로 전주에서 화해의 약속을 했다. 전주화약입니다. 자, 그래서 전주화약을 5월에 맺게 됩니다. 그래서 전주화약. 자, 전주화약의 내용은 신분제를 폐지해줘라. 우리에게 먹고 살만한 땅을 나눠줘라. 토지 평균 분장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있는 폐정개혁안을 정부와랑 이게 주고받으면서 정부가 최대한 이제 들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흩어집니다. 자, 그리고 동학농민군들은 집강소를 만들어서 이 전라도 일대에 자치기구인 집강소를 만들어서 요 폐정개혁안을 계속 이행하려고 하고 있었고, 요 폐정개혁안 내용 중에서 최대한 이행을 해주려고 국가에서 교정청을 만들어요. 하지만 교정청에서 실제로 갑오개혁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갑오개혁은 일본이 추진했던 군국 기무처에서 만들어지게 추진하게 되죠. 자, 어쨌든 교정청은 이때 만들어지긴 했다라고 알아두시고, 지금 청하고 일본 군대 와 있잖아요. 근데 동학농민군들이 국가랑 이렇게 화해를 했으니 돌아가야 되죠. 안 돌아가는 거야. 일본이 안 돌아가고 경복궁을 무력으로 점령해버립니다. 자, 이러면서 경복궁을 점령하면서 약간 명성황후를, 그때 당시 민씨를 견제하기 위해서 또 흥선대원군을 집권하기도 해요. 일본이 위에 올린 거야. 자, 그러한 분위기에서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하고 청일전쟁을 일으키는 거죠. 갑오개혁을 추진하면서 청일전쟁을 이제 6월 달부터 추진하게 됩니다.
요게 중요해요. 일본이 사실 이때 군대를 가지고 오면서 청하고 이미 싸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청일전쟁이 일어나는 그 와중에 갑오개혁은 시행이 되는데요. 자, 갑오개혁은 다시 1차, 2차 이따 다시 정리하도록 하고, 일본군이 경복궁을 무력으로 점령했으니 농민군들이 이번에는 반외세적으로 일본에 대항해서 2차 봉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1차 봉기는 신분제를 폐지해줘라. 이 조병갑의 갑질 이거에 대항해서 일어났기 때문에 반봉건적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2차 봉기는 일본에 대항해서 일어났기 때문에 반외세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차 봉기 이어서 쭉쭉 보도록 할게요. 자, 2차 봉기는 이제 이들이 남접과 북접, 이 남접은 정봉준, 북접은 손병희 이런 식으로 그때 당시에는 포접제라 그래서 지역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접주들이 있었어요. 자, 그럼 남접의 접주 정봉준, 정봉준. 자, 그리고 북접에는 손병희 뭐 이런 식으로 군대를 이끌어가지고 이제 모였어요. 논산에서 모였다. 이렇게 논산에서 10월 달에 모인 뒤 우금치 전투가 11월입니다. 자, 우금치 전투는 정말 안타까운 전투예요. 반드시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 동학농민군들은 무기도 제대로 없고 막 화승총 몇 자루 있고 죽창으로 막 싸우고 막 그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방패도 제대로 없기 때문에 닭장, 장태라고 하는 닭장을 굴러가면서 거기에 이제 조총이 박히니까 이제 이렇게 방어 삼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겨우겨우 싸웠었는데, 이때 일본군이 들어옵니다. 우금치 전투는 이 동학농민군과 이제 관군하고 일본군하고, 그리고 일본군의 화력이 너무나 셌기 때문에 우리가 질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은 무기가 이제 따발총이라고 하는 다다다다 게틀링건 같은 게 막 이렇게 막 쏘고, 뭐 우리는 죽창이랑 싸우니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우금치 전투에서 대패하게 됩니다. 동학농민군들이 다 이제 패하게 되고 정봉준도 체포당하게 되죠. 여기까지 동학농민군의 순서를 좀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고백, 토룡, 전우 이런 식으로 고, 그리고 백, 백산봉기, 두 번째 백산봉기, 그리고 황용, 황토현, 황용촌이잖아요. 황황, 토룡으로 외워주세요. 고백, 토룡, 전주화약 네 번째 전, 그리고 이제 남북접 만난 다음에 마지막에 우금치 전투, 고백, 토룡, 전우 앞글자 따서 반드시 암기해 주십니다. 토룡은 아, 황토현, 황용촌이다. 토룡, 그리고 전우, 전주화약, 우금치 전우 이런 식으로 순서 반드시 쭉 알아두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동학농민군들이 신분제를 폐지해달라 이런 식의 요청을 했고 뭔가 개혁은 해야 되는 그러한 분위기였어요. 그 분위기에서 일본이 주도를 하고 일본이 시키면서 그러면서 1차 갑오, 2차 갑오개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갑오개혁도 그 같은 해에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 갑오개혁은 본격적으로 1차 갑오개혁은 언제 일어나게 되냐면 7월달, 1894년 7월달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2차 갑오개혁은 1894년 12월달에 일어나게 돼요. 거의 이제 1894년 이제 막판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2차 갑오개혁은 다음 해로 넘어가요. 1895년 초까지 넘어갑니다. 자, 1차 갑오개혁부터 내용을 얘기해보면 일단 김홍집 내각을 이루게 돼요. 친일 내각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때 일본은 시키긴 시켰는데 한창 전쟁하느라 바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원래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필요로 하고 있는 뭐 신분제 폐지, 과거제 폐지, 과부의 재혼을 허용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필요한 개혁을 많이 합니다. 1차 갑오개혁은 사회개혁이 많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일단은 군국기무처에서 추진을 한다라는 거. 군국기무처에서 추진을 하고 기존의 2호 예병형공 6조를 8아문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명칭이 아문으로 바뀝니다. 뭐 탁지 아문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국내부를 만들어서 왕실 사무와 정무를 분리를 합니다. 왕실 사무 따로, 정치 따로. 그전에는 왕실 사무 자체가 막 정치랑 섞여 있고 그것도 중대사였는데 따로 분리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개국이라는 따로 기년을 사용하게 하는데 그전에는 중국의 연호를 썼는데 중국으로부터 벗어나라 뭐 이런 식의 내용이죠. 자, 그리고 도량형을 통일하고 재정을 일원화하면서 이 재정이라는 건 국가에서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이런 국가 재정을 한 군데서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국가 재정을 막 왕실에서도 쓰고 투명하게 쓰지 않고 중간에 누군가가 막 자꾸 쓰니까 재정을 깔끔하게 일원화해라. 탁지아문으로 일원화해라. 역시나 아문으로 끝나죠. 8아문이니까. 그래서 탁지아문에서 재정 일원화, 또 은본위제 외워주세요. 은근히 많이 나와요. 자, 1차 갑오개혁에서는 은본위제인데 화폐의 가치를 은으로 삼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분제를 폐지했죠? 이것도 중요하죠? 신분제 폐지, 과부의 재가 허용, 과거제 폐지, 신분제, 과거제 폐지 같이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반드시 암기해야 될 내용은 군국기무처에서 주도했다, 탁지아문에서 재정 일원화했다, 은본위제, 신분제, 과거제 폐지. 이렇게 적어도 4개씩은 암기를 해주셔야 여러분 1차, 2차 갑오개혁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좀 더 어렵게 나온다면 1차 갑오개혁 때 경무청을 만들었어요. 경무청이라는 건 뭐냐면 근대적인 경찰입니다. 그전에 우리 근대적인 경찰 제도가 없었죠. 우리는 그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뭐 이렇게 한성부의 밑에 막 포도청 있고 막 그랬잖아요. 경찰 업무가 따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 고을에서는 수령들이 이렇게 재판하고 그랬죠. 그래서 경찰 업무를 하는 경무청을 만들었다. 경찰의 경자, 경무청. 자, 그 다음에 2차 갑오개혁으로 넘어갈게요. 자, 2차 갑오개혁은 일본이 이제 청일전쟁에 거의 이겼기 때문에 일본이 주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을 만들고 이 박영효가 아주 친일적인 인물이에요. 그래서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을 만들고 군국기무처 폐지하는 거예요. 폐지, X. 군국기무처를 없애요. 그럼 이제 군국기무처에서 주도했다 갑오개혁을, 그럼 무조건 1차. 군국기무처 폐지됐다. 그럼 2차가 되는 겁니다. 자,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으로 독립서고문을 발표하고 홍봉 14조를 발표하게 합니다. 종묘에 가서. 이건 뭐냐면 이제 청으로부터 벗어난다라는 독립서고문을 발표하게 한 거고, 홍봉 14조도 이제 이 갑오개혁의 내용을 다시 원상복귀하지 못하도록 발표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8아문을 7부로, 요것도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23부, 8도를 23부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 8도를 좀 더 세부적으로 23부로 나누고 재판소 설치해요. 원래 재판은 수령이 하던 일들인데 재판소를 설치함으로써 기존의 수령의 권한을 낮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입국조서 발표. 자, 고종이 교육입국조서를 발표하고 우리 앞으로 근대교육에 힘쓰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근대교육에 힘쓰려면 근대교육시설에서 일할 선생님이 필요하죠. 그전에는 그냥 성리학을 가르쳤던 선생님들이었는데 서원이나 막 아니면 서당 이렇기 때문에 수학이나 과학이나 뭐 영어 뭐 이런 식의 근대 교육을 해줄 선생님이 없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을 양성하는 뭐가 필요해요? 사범학교가 필요합니다. 사범대학교를 나오면 교사 자격증을 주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사범대학교를 만들어요. 한성 사범학교를 만든다. 교육 입국조서를 발표하고 그 다음에 한성 사범학교를 만든다. 그래서 이 사범학교, 특히 한성 사범학교가 많이 나온다. 자, 그리고 이제 소학교, 초등학교도 만들게 되었다. 자, 그리고 결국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이겨요. 자, 지금 갑오개혁은 1차, 2차 나누는 부분이 중요하고요. 자, 이제 을미개혁 살펴보겠습니다. 청일전쟁에서 결국 일본이 이겼어요. 그리고 나서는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는데 이 시모노세키 조약의 내용 중에 청나라의 랴오동반도로 할양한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요동반도. 그런데 이 요동반도가 어디냐면 요동반도에서 슉 넘어오면 압록강이에요. 우리나라 침투하기 너무 좋잖아요.
러시아가 그 꼴을 못 보겠다. 내 친구를 데려와. 자, 삼국 간섭으로 러시아가 프랑스, 독일을 데리고 와서 일본한테 압박을 가해요. 야, 무슨 요동반도 가져가는 거 좀 선 넘었지. 돌려줘. 그래가지고 결국 일본이 돌려줘. 열받죠. 그 열받음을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제 화풀이를 하는 거야. 이때 이제 러프독 삼국이 삼국 간섭을 했고 이 요동반도를 돌려주니까 을미사변이, 오 러시아 멋있어. 을미사변이 약간 친러로 간단 말이에요. 어차피 이제 청나라는 이제 청일전쟁에서 졌으니까 힘이 약해졌잖아. 친러 쪽으로 가니까 친러 세력의 대표였던 명성황후를 잔인하게 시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명성황후를 시해한 게 바로 사변, 을미사변인 거고, 그리고 나서 또 김홍집 내각, 친일 내각을 만들고 김홍집 내각에서 추진했던 것이 을미개혁이 되는 거예요. 을미개혁은 위생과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다. 천연두 걸리지 않게 종두법, 머리 짧게 잘라서 좀 머리 좀 잘 감아라, 뭐 이런 식으로 단발령 이런 거. 자, 그리고 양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일본이 양력을 사용했거든요. 우리는 음력이었고 양력을 세웠다. 이때 연호가 건양입니다. 1차 갑오개혁일 때 개국, 을미개혁 때 건양, 양력을 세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자, 그리고 단발령 시행하고 태양력 실시하고, 그쵸? 그리고 뭐 종두법. 자, 이런 식의 위생적인 게 많았는데 여기서 유생들이 화가 난 건 요 을미사변과 단발령 때문에 화가 나서 무슨 의병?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요 두 개 때문에. 을미사변, 단발령 때문에, 요거 때문에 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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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미. 을미사변, 을미개혁, 을미의병. 최초의 의병, 을미의병이 일어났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고종이 자기 아내가 이렇게 시해당했는데 나도 죽일지도 모르겠다. 무서운 거죠. 그런 두려운 마음에 처소를 러시아 공사관으로 옮기게 됩니다. 러시아에서 그나마 좀 날 보호해 주겠지 이런 식으로. 원래는 미국 공사관 가려다가 결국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요. 러시아 공사관을 아관이라고 했기 때문에 러시아, 그래서 아관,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을미개혁 다음에 이제 아관파천이 되는 것이죠. 을미개혁 바로 다음이에요. 그래서 아관파천으로 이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간다. 자, 그러니까 고종 돌아와라, 고종의 환국 요구하면서 독립협회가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협회의 활동은 독립신문 만들고 서재필이. 자, 그리고 독립협회 있죠? 그리고 독립문 건립하고. 자, 독립문을 건립한 건 그건 뭐냐면 독립문은 여기가 원래 청나라의 사신을 맞이하는 4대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영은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영은문을 허물고 독립문을 세웁니다. 프랑스 개선문을 본딴 독립문을 딱 세워요. 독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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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협회. 자, 그리고 독립협회는 일종의 정치 집회라고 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와 관민공동회를 여는데, 만민공동회는 일반 백성들과 독립협회 멤버들이 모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지금 급한 내용은 무엇이며 정치적인 그런 회의를 하면서 반러 운동을 많이 합니다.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를 반대. 그리고 한러은행도 폐지시키고 둘 다 못하게 했는데 이 절영도를 조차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 남쪽에 부산 쪽에 영도다리가 있는데요. 그 영도라는 절이 있어요. 절영도라는 절이란다. 섬이 있는데 러시아가 이렇게 동해로 쭉 오다 보면 딱 석탄이 떨어질 때쯤에 이쪽에다가 절영도라는 섬에다가 저탄소, 석탄 창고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일종의 주유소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영도를 조차한다는 건 잠시 빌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잠시 빌린다고 해놓고서 결국 지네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큰 그림이지. 요거를 반대한 거죠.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를 거부했다. 한러은행도 폐쇄시켰다. 그런데 여기서 관민공동회가 나와요. 이 관민공동회는 뭐냐면 만민공동회, 관민공동회 차이는 관료들이 참여하면 관민공동회입니다. 근데 관료가 참여하면 그 관료들이 그 의견을 듣고 실제 법으로, 실제 그런 정책적으로 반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관민공동회가 중요한데 여기 지금 관료인 박정양이 참여하게 되는 거죠. 이 시기에 김홍집 내각에 이어서 박정양 내각을 꾸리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윤치호는 독립협회 이제 회장이고, 그래서 박정양과 윤치호가 같이 관민공동회를 하면서 우리 의회를 설립하자 이런 식으로 헌의육조를 발표해요. 헌의육조는 중추원을 의회로 하자 뭐 이런 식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종도 그래 그럼 너네 한번 의회를 설립해봐라. 어떻게 할 건데 중추원을 어떻게 꾸릴 건지 한번 정해와라. 그래서 중추원 관제를 반포하고 이제 의회가 설립되는가 했더니 이제 얘네들이 만약에 독립협회가 의회를 설립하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관료들, 보수파들은 있을 곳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수파가 이제 반대하면서 익명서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박정양이 대통령을 꿈꾼다. 얘네들은 입헌 의회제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고종을 몰아내고 박정양이 대통령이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도 역모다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익명서라고 해가지고 요즘으로 치면 댓글 조작 막 그런 식으로 막 벽보를 붙이고 거기다가 플러스 황국협회를 매수해가지고 황국협회가 독립협회랑 끊임없이 그 이제 보통 장날에 시장에서 이런 만민공동회 뭐 관민공동회 열리거든요. 계속 황국협회가 독립협회를 탄압하고 둘이 싸우게 하는 거예요. 결국 이것으로 인해서 독립협회는 해산되게 되었다. 그래서 독립협회는 결국 1898년에 해산됐습니다. 그럼 독립협회 해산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한국국제 발표하게 되는 거고요. 자, 고종은 아관파천 다음에 대한제국으로 이렇게 딱 1년 뒤에 이제 컴백을 해요. 어디로 환궁을 하냐면 경복궁은 자기 아내가 죽은 곳이기 때문에 경운궁으로 황궁을 합니다. 경운궁으로 돌아온다. 황궁한다. 이 경운궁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덕수궁이에요. 자, 그리고 돌아와서는 광무개혁을 실시하는데 구본신참이라는 건 천천히 뭔가 점진적인 개혁이다. 그래서 황제권을 강화하는 광무개혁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대한국 국제는 1899년에 대한국 대황제는 무한한 군권을 누린다. 대한국 대황제는 원수부를 설치한다. 군 통수권을 가진다. 원수부 중요해요. 광무개혁의 대표적인 그 키워드가 원수부입니다. 원수부를 설치해서 이런 군대를 통수권, 군대를 실제로 이렇게 내가 지휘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양전사업을 실시하고 지계를 발급을 하는데 지계는 근대적인 토지 문서예요. 근대적 토지 문서. 그래서 지계를 발급한다. 뭐 그거 외에도 뭐 근대 공장이라던가 이런 회사라던가 이런 거 상공업을 장려하고 경인선도 결국에 만들게 되지만 경인도는 결국 경인선은 일본이 주도해서 만들게 됩니다. 1899년에. 그리고 전차, 전화, 뭐 실업기술학교 이런 것들을 육성시킨다. 자, 여기 부분은 사실 좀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을미개혁인지 갑오개혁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여기 파트는요. 일단은 전체 큰 순서를 일단 먼저 파악을 해주세요. 자, 아까부터 우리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면서 거문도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갑오개혁이 일어났던 그 시기에 고부농민봉기, 동학농민운동이 있었죠. 고부농민봉기, 고백, 토룡, 전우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그 사이사이에 갑오개혁이 들어가는 거예요. 1894년에 7월부터 1차 갑오개혁, 그리고 12월에 우군치전투 끝나고 그 다음에 2차 갑오개혁, 1차, 2차 갑오개혁 있고, 그리고 나서 청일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그리고 삼국간섭으로 이제 러프독 삼국간섭 하니까 이제 일본이 이제 을미사변 일으키고 을미개혁, 그리고 나서는 고종이 아관파천, 고종 돌아와라 이렇게 독립협회 활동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종이 돌아온 뒤로는 광무개혁이 실시됩니다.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고종이 돌아오고 1897년이죠. 이때도 이제 그 독립협회가 있어요. 독립협회는 계속 유지되다가 해산된 건 독립협회는 1898년에 해산이 됩니다. 그럼 독립협회가 있는 상황에서 고종도 돌아와서 계속 광무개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의회도 설립하려고 했으나 이루어지지 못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독립협회가 해산되고 나서는 고종이 대한국 국제, 아 나는 그냥 황제권을 높일 테다, 이런 식으로 대한국 국제를 발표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최대한 순서 위주로 공부하시고 구분하면서 여러 개혁들을 좀 구분해주면서 공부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꼼꼼하게 좀 암기 좀 해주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 만나요. 안녕!
에듀윌.